모두의 발레, 오늘은 pas de bourré와 파쿠뤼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pas de bourré인데요. 오른발 앞 5번에서 plié하면서 뒷발 뒤 cou-de-pied, 이때 뒷발의 발가락이 안짱으로 말리면서 발목이 붙지 않도록 발끝 turnout 신경 쓰세요. 이렇게 준비했다가 up을 올라서면서 앞에 발 cou-de-pied 건너가서 왼발 앞에 cou-de-pied, 다시 왼발 앞으로 내려놓으면서 plié, 뒷발 뒤 cou-de-pied, 이렇게 발이 바뀌는 스텝이라서 pas de bourrée changé라고 하고 반대쪽으로 연결이 계속 가능합니다. 발끝이 복숭아뼈 앞에 붙는 conditional cou-de-pied로 이동하면 pas de bourrée changé en dehors입니다. 이걸 뒤집어서 앞발 cou-de-pied를 시작으로 뒤 cou-de-pied로 이동하면 pas de bourrée changé en dedans이에요. 시작과 마무리가 뒷발 plié, 앞발 conditional cou-de-pied, 이러한 스텝을 up을 서서 하는 거고요. 바 잡고 먼저 연습한 후 센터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 발을 잡고 pas de bourrée changé en dehors 오른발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오른발 앞 5번에서 오른발 plié하면서 뒷발 뒤 cou-de-pied 준비. 1에 up 오른발 앞에 붙이고 2에 옆으로 건너가서 왼발 앞, 3에 5번 발 plié하면서 뒷발 cou-de-pied 4 기다리고 1 and 2 and 3 and 4. 동작이 날카롭게 끊어지도록 다리를 탁탁 바꿔서 실행하고 옆으로 이동할 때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중심을 한 번에 이동시키세요. 2, 3, 4까지 다 하시면 뒷발 5번으로 내려놓으세요. 똑같은 준비 자세에서 왼발 plié 오른발 conditional cou-de-pied로 시작하면 pas de bourrée changé en dedans 오른발이 되는 거예요. 옆으로 이동해서 다시 앞에 발 cou-de-pied로 마무리. 반대쪽 1 and 2 and 3 and 4. 두 다리가 동시에 바닥에 있으면 안 됩니다. 바로바로 발을 바꿔주세요. 한 번 더. Up 설 때 발목 엉덩이 힘주시고 마무리는 상체를 더 위로 끌어올리면서 plié 내려오세요. 마무리 해주시고 이제 왼발 앞 5번에서 해볼까요? 다 똑같은데 시작하는 방향만 다른 거예요. Pas de bourrée changé en dehors 왼발부터 시작입니다. 왼발 plié하면서 오른발 뒤 cou-de-pied 준비. 1에 up 왼발 conditional cou-de-pied 조금 이동하면서 오른발 앞 내려놓고 뒷발 cou-de-pied 반대쪽으로 연결 1 and 2 and 3 and 4. 바에서 up을 확실히 서고 중심을 잘 잡아야 센터에서도 할 수 있겠죠? En dehors 방향이 끝나면 뒷발 5번으로 내려놓으세요. 상체가 더 길어지는 느낌으로 plié 그대로 5번 발 마무리. 이제 왼발부터 시작하는 pas de bourrée changé en dedans입니다. 뒷발 plié, 앞발 conditional cou-de-pied에서 뒤로 뒤로 붙이고 오른발 앞 cou-de-pied로 마무리. 다시 뒤, 뒤, 앞에 conditional 뒷발 plié. 1, 2, 3, 4.
Pas de bourrée changé en dehors과 en dedans cou-de-pied의 위치 잘 구분이 되시나요? 이렇게 연습이 충분히 되시면 센터로 나와서 해볼 수 있습니다. 오른발 앞 5번부터 시작할 건데 센터에서는 어깨를 사선으로 살짝 트는 épaulement이 있어요. 이렇게 정면에 있던 어깨를 살짝 틀어서 épaulement croisé 자세입니다. épaule이 어깨라는 의미예요. 뒷발 cou-de-pied plié하면서 왼손만 옆으로 연 이 자세가 오른발 en dehors 방향 준비입니다. 왼발 시작은 왼발 앞 5번 épaulement croisé, 팔과 시선도 잘 보세요. En dedans 방향은 그 자리에서 팔다리만 바꿔줍니다. 오른발 en dedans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이동할 때는 정면을 바라보세요. 이제 해볼게요. 오른발 앞 5번 épaulement croisé에서 préparation plié 1에 cou-de-pied up en avant 2에 이동 3 내려오고 팔 바뀌고 épaulement 1, 2, 3, 4 en face로 이동했다가 착지할 때 épaulement croisé 보여주세요. Pas de bourrée changé en dehors 방향 오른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반복적으로 연습한 후 마무리해 주시고 이제 그대로 오른발 5번에서 en dedans 방향 해볼게요. 왼발 plié 앞발 conditional cou-de-pied 오른손 열고 왼손 앞 épaulement one의 정면 보고 뒤 cou-de-pied up en avant 옆으로 이동 épaulement 마무리. 계속 반대쪽 연결 가능하죠? Up을 확실하게 서주시고 탁탁 끊기는 동작으로 보여주세요. 1, 2, 3, 4. 앞발 5번으로 내려와 주세요. 왼발 앞 5번 시작도 다 똑같기 때문에 영상을 조금 빨리 돌렸어요. 어느 발 앞 5번인지 어느 다리 plié cou-de-pied 시작인지에 따라 en dehors en dedans이 정해지고 준비와 마무리는 épaulement croisé, 이동은 en face입니다. 두 발이 바닥에 동시에 붙어 있으면 안 되고 한 번에 탁탁 끊어주면서 확실한 cou-de-pied와 up을 보여줘야 하는 pas de bourrée changé였습니다. Pas de bourrée 용어에 뛰는, 달리는 뜻의 꾸뤼가 붙으면 이렇게 발을 자잘하게 굴려주는, 흔히 bourrée bourré라고 부르는 동작이 돼요. 이때 다리 틈이 벌어지면서 성큼성큼 가는 것이 아니라 뒷다리부터 스텝을 밟으면서 허벅지 안쪽을 계속 조여주셔야 해요. 반대발도 마찬가지겠죠? 왼발 슈스에서 앞발부터 여는 것이 아니라 뒷다리를 먼저 더 조이면서 계속 닫힌 다리로 이동하는 거예요. 이 슈스 자세를 앞다리 쪽 방향으로 제자리에서 도는 동작을 pas de bourrée suivi라고 합니다. 이 동작인데요. 지난 용어 설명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는데요. Pas de bourrée couru랑 엮어서 자주 하는 동작이에요. 그럼 오른쪽 왼쪽 같이 해볼게요. 오른발 앞 5번에서 앞으로 슈스 up. 팔은 다양하게 있는데 보통 가는 방향 팔을 en haut로 많이 올려요. 뒷다리부터 출발하면서 허벅지 안쪽을 계속 조여줍니다. 그 다음에 pas de bourrée suivi로 연결, 골반을 위로 끌어올리시고 앞무릎을 부드럽게 굽혔다 폈다 해주세요.
그대로 5번 발 내려오시고 오른발 옆으로 tendu로 발을 바꿔보세요. 이제 왼발 앞에 sous up, 왼손 en haut. 오른발부터 출발하면서 허벅지 엉덩이 조여주시고 잔잔하게 머리 위에 물컵을 하나 얹었다 생각해보세요. 이어서 왼쪽 방향으로 pas de bourrée suivi 돌았다가 그대로 5번 발 마무리해줍니다. Pas de bourrée couru와 suivi였습니다. 방금 전 couru와 pas가 만나 파쿠뤼가 되면 발을 모아서 잔 스텝으로 이동하는 동작이 됩니다. 타타타타 이렇게 발을 굴렸다가 sous-로 모아서 pas de bourrée suivi로도 연결 가능하죠? 지금 제가 뒷다리 방향으로 돌고 있는데요. 이렇게 돌면 돌고 나서 몸 방향과 발이 바뀌면서 끝나야 하는데 제가 잘못 찍었네요. suivi의 방향은 앞다리 쪽이고 뒷다리 쪽으로 돌면 발과 몸 방향이 바뀐다는 점 한 번 더 확인하세요. 반대쪽으로도 파쿠뤼 타타타타 나올 수 있죠? 이어서 다양한 연결 동작 중에 pas de bourrée suivi가 올 수 있습니다. 흐르듯 빨리 움직이는 스텝 파쿠뤼의 두 가지 동작 중 하나였고요. 이제 두 번째 동작은 grand jump 준비 동작으로서의 파쿠뤼입니다. 처음엔 좀 헷갈리는 동작이라서 천천히 반복해 볼게요. 왼발 앞 tendu 팔 allongé 준비해서 왼발 plié로 내려놓고 오른발을 앞으로 쭉 차고 뛰면서 다시 왼발 앞으로 차고 그대로 내리세요. 여기까지가 파쿠뤼입니다. 몇 번 더 해보세요. 왼발 짚고 오른발 차고 뛰면서 왼발 차고 내리기. 그 다음에 뒷다리 앞으로 짚고 왼발을 앞으로 grand battement 차면서 grand jeté로 연결하는 거예요. 왼발 앞 포즈에서 첫 박이 조금 더 길어요. 1 and 2. 오른발 짚고 왼발 grand jump. 방금 혹시 시선도 보셨나요? 동작이 익숙해지시면 오른발을 찰 때 오른쪽 아래 멀리 봤다가 시선을 아래로 훑으면서 착지할 때 다시 정면 바라봅니다. 한 번 더 연결 동작 보여드릴게요. 준비 1 and 2 and 3, 4. 파쿠뤼와 가장 자주 실행되는 grand jump예요. 왼발 파쿠뤼는 오른발 앞 tendu로 준비했다가 오른발 plié 왼발 뻗고 뛰면서 오른발 차고 내려서 왼발 짚고 오른발 grand jump. 반복 연습하면서 시선도 한번 추가해 보세요. 포즈 할 땐 정면 보고 왼발 차고 시선 왼쪽으로 훑었다가 마지막 착지해서 정면 시선. 한 번 더 해볼게요. 준비 자세에서 1 and 2 and 3, 4. 점프 도움 닫기 역할의 파쿠뤼였습니다. 오늘 pas de bourrée changé en dehors en dedans, pas de bourrée couru와 suivi 두 가지 종류의 파쿠뤼를 해보았습니다. 용어의 의미와 동작의 움직임을 같이 생각하면서 연습해보세요.